먼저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한 10분 동안 제가 여러분들하고 할 거는 오늘 발표될 제품들에 대한 제품 디자인 컨셉하고 그 다음에 저희들 디자인 철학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아마 3년 전쯤에 하얏트 호텔에서 상감 기법 노트북을 아시아 퍼시픽에 처음 launch하면서 아마 저희들 디자인 철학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번에 조금 여러 가지 디자인들이 방향이 좀 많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그 이야기를 한 10분 동안 하는데, 저희들 디자인 철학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오늘 발표된 제품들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제품 디자인이 되었는가 그걸 같이 보는 걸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경기도 어렵고 한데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웬 디자인 이야기냐 하시겠지만, 물론 저희들 가격도 굉장히 경제적인 가격에서 고객들한테 제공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저는 좀 나이가 들었나? 하여튼 최근의 트렌드가 자기만의 노트북, 자기만의 디자인을 상당히 많이 고집을 하죠. 그래서 HP에서는 좀 심미적인 디자인, 그 다음에 고객이 사용하기 편리한 디자인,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제품을 봤을 때 직관적으로 아, 이 기능이, 이 기능들이 어떤 기능을 하겠구나 라는 걸 갖다가 한 번에 알 수 있는 그런 디자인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저희들이 추구하는 디자인 전략이 여기 보면 패시트로이카라고 하는데, 조금 발음하기 어렵습니다만은 패션이라는 용어와 일렉트로닉스라는 용어가 같이 합성된 이야기입니다. 물론 요즘은 굉장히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이야기이긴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제공하는 제품 자체가 패션 제품은 아니지만 전자기기 제품의 트렌드나 고객의 니즈를 같이 포함시켜서 패셔널한 제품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게 저희들의 첫 번째 디자인 철학이고요. 두 번째는 아무래도 슬림해야 되겠죠. 들고 다닌다든지, 물론 이거는 꼭 노트북만은 아니겠습니다. 저희들 제품의 많은 신제품 개발들이 굉장히 슬림한 쪽으로 디자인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상 위에 공간을 적게 차지하는 데스크탑 쪽의 디자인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노트북 쪽은 슬림한 디자인 쪽으로 아마 갈 겁니다. 이따가 박현수 과장께서 조금 더 제품의 스펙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지만 오늘 나와온 저희들 HP 미니 넷북은 지금 국내에 나와 있는 다른 어떤 경쟁사 제품보다도 굉장히 얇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이 세 번째가 고급스러운 마감 처리입니다.
카드 몇 개 되세요?
제품 자체가 아무리 디자인이 잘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겉에서 보기에 마감이 깔끔하게 처리 안 되면 제품 가치가 좀 떨어지죠.
다 아침에 나왔는데요. 사진만 찍어놓고 나온 적 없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런 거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세 번째 디자인 전략을 가지고 있고요.
사진만 두 개 찍어놓고 내용이 없고 사진을 두 개 찍었더니 사진 판정을 합니다.
마지막은 결국은 나만의 컴퓨터입니다. HP가 3년 전부터 Precise Again이라고 하는 나만의 컴퓨터 캠페인을 계속해서 내놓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은 시내에서 한 번 나오고 던졌다가 나와서 한 번 안 해요.
이 부분이 오히려 시간이 더 흘러갈수록 저희들한테 꼭 필요한 IT 트렌드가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나온 자료가 없어요. 사진 한 번 나왔잖아요.
그래서 오늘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DV3랑 전시된 제품인데요.
한 번 나온 거예요. 한 번 나왔어요. 한 번.
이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오늘 출시를 한 스페셜 에디션 제품들은 모두 다 패션 디자인 프로세스를 다 거쳤습니다. 그럼 패션 디자인 프로세스가 뭐냐 라고 하면 일단 저희들이 현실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 실제 디자인 형태를 보고 그걸 형상화시킨 다음에 다시 제품에 옮겨가는 이런 세 가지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는 스페셜 에디션은 이 십자 모양의 이런 현대적인 디자인을 제품에 얹어서 이번에 출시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여러분 보시면 편하게 아시겠지만 바로 거친 파도를 나타내는 그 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중간에 있는 이런 그림 형태로 형상화했고 이 무늬를 저희들 스페셜 에디션 쪽에 다시 반영을 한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폴링 리브스라고 저희들이 이름 붙였는데 떨어지는 낙엽인가요? 그래서 실제 낙엽의 부분을 이런 형태로 형상화해서 그 다음에 실제 제품에 이렇게 디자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따가 저 앞에 세 가지 스페셜 에디션 제품의 겉면을 보시게 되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뭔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소개를 드렸던 미니 제품인데요. 이쪽이 미니 블랙 쪽 제품이고요. 이거는 디자인 컨셉이 소용돌이 쪽에서 그 아이디어를 따왔습니다. 그래서 거친 소용돌이, 아주 강력한 소용돌이 디자인을 이런 무늬를 형상화해서 저희들 제품에 올려놓은 거고요. 마지막 제품이 여기 보면 이 꽃이 모란이라고 합니다. 모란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행운과 행복을 상징하는 그런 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 자체는 우리나라에는 별로 알려지진 않았는데 뉴욕에서는 많이 유명하답니다. 비비안 탐이라고 하시는 디자이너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직접 디자인을 해서 저희들 그 부분을 형상화하고 다시 제품화한 그런 제품입니다.
뉴욕에서 뉴욕 애들한테
그래서 지금 5가지 정도의 제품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5가지 제품이 기존에 저희들이 가지고 있던 디자인 철학에서 한 단계 진보한 형태로 오늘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물론 저희들이 여러분들이나 보다 고객들의 트렌드를 맞추어서 이런 새로운 제품을 내지만 한국에서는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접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스킨 자체를 저희들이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저희들이 미리 정의해 놓은 다양한 스킨이긴 합니다만은 고객 한 분이 자기만을 위한 스킨을 디자인해 달라고 해도 저희들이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한국도로공사 같은 경우에서는 직접 자기들 요 겉면에 자기 회사 로고를 붙여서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HP가 구현하고자 하는 것은 저희들 디자인 철학의 마지막 단계에서 말씀드렸던 나만의 컴퓨터를 현실화시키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여러 제품들 많이 보시고 특히 오늘 이용구 부장님께서 정말 아마 오래간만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는 자리십니다. 꼭 그 제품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비즈니스와 관련된 여러 가지 질문도 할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